아, 저기 묘지가 하나, 둘, 셋, 넷. 묘지 비석 보이지? 다섯 개? 다섯 개. 무서워. 근데 묘지 무서운 것보다는 진짜 영혼이 있을까? 죽은 뒤에. 좀 묘지는 좀 집안이 떵떵거리던 묘지 같은데 항상 사계절 보면은 할미꽃 피고 겨울에는 앙상하게 묘지만 보이고 여름에는 온갖 풀들이 있고. 근데 묘지가 좀 떵떵거리던 묘지 집안들 같은데 그래도 여기 아파트 단지 옆에 있으니까 외롭지는 않겠네. 저는 묘지는. 근데 묘지도 우리나라에서 자리를 차지 엄청 한다 그러니까 아, 그것도 문제라 그러죠. 어봐, 저는 묘지는 무섭기는 무서운데 오늘 운동한 사람도 없고. 에라 아이씨, 저거는 저거 무슨 나무라 그러더라? 오동나무. 오동나무. 아, 오동 열매 잡으니까 뭐 얼마나 찐득찐득 하는지. 아, 비누를 씻어도 안 나가던데. 아, 묘지는 지나왔고 뒤에 어떤 여자가 열심히 반바지 입고 뛰어오고 있어.